예, 존경하는 보은 옥천 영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지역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남부지역 출신 자유한국당 도지사 후보 기호 2번 박경국입니다. 여러분은 지난 8년간 행복하셨습니까? 이시종 후보님 지금 1등 충북 경제의 기적이 일어났다며 삼선을 시켜달라고 하고 계십니다. 도지사는 1등 경제를 말하지만 가계소득은 꼴찌로 추락해 충북도민을 전국에서 가장 가난한 도민으로 만들었습니다. 스트레스 전국 1위, 자살률 전국 1위, 노인 자살률 전국 1위, 대중교통 만족도 전국 꼴찌 등 안 좋은 기록은 모두 충북의 차지가 됐습니다. 인정 많고 작은 일에도 행복을 느꼈던 착하디 착한 충북도민을 전국에서 가장 불행한 도민으로 만든 분이 또다시 충북도지사가 되겠다고 나오셨습니다. 충북 역세권, 충주 에코폴리스, 청주 MRO 단지 실패는 물론 도민 여론을 깡그리 무시한 채 밀어붙인 세계부의 마스터십 등 수십 수백억 원의 예산만 탕진한 8년의 무능과 독선을 더 이상 반복할 수는 없습니다. 민생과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숫자 노름에 또다시 우리의 4년 미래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도지사를 바꿔야 충북이 바뀝니다. 저 박경국은 개발사업 중심의 양적 성장을 도민과 민생 중심의 질적 성장으로 바꾸겠습니다. 소외되고 낙후된 남부 3군을 생태 환경과 경관농업, 경관 조경이 잘 갖춰진 꽃대골로 조성해서 소멸의 위기에서 지역을 구하겠습니다. 대청댐으로 인한 오랜 규제의 사슬을 끊고 이를 전화위복으로 삼아서 청정 환경이 산업 기반이 되는 청정 녹색산업을 중점 육성하여 지역의 활력을 되찾겠습니다. 감사합니다.